생성된 걸로 필살기. 어? 가버려! 킬가! 노라 일라오이. 아, 요즘 일라덱이 되게 좀 다양하죠. 요걸로 일단 약간 좀 후반을 도모한다는 점이 조금 특이하게 좀 차별점이긴 하네요. 자, 이제 명소를 찾읍시다. 명소를 찾아요. 안 나왔고요. 건너뛰기. 명소를 찾아보아요. 나서스. 일단 무조건 드로우 정도는 무조건 올려줘야 돼요. 아씨, 드로우 좀 주지. 좋아 좋아. 명소를 찾아보아요. 아씨, 안 나왔다.
바다가 부르면 우리가 답하리라.
큰일 났어요. <laughs>
간만에 그분의 목소리가 들리는가?
저건 조금 힘든데. 드로우 드로우. 덧단계. 야, 이런 거 두 개 나오면 이게 곤란한데 우리도. 하이형 요럴 수 있죠.
손에 손잡고 춤을 추는 겁니다.
요게 아마 장난 생성이었나요? 아,
두려움 따위를 안고 살지. 인생은 너무 짧.
복수가 너무 상대방이 한 개만 더 올리면 요렇게 되면 요거 한번 써봄직하죠? 홉! 딱 일라 되게 쉽게 잡아. 6만원 이득 받고요.
와, 항해하기 딱 좋은 날이야.
넘어가.
재밌겠는걸.
자, 일단 처리해야 되는 게 요거 처리해야 되고요.
그분의 존재가 느껴지는가?
요거 처리해야 되고 요거
여기 계신가요?
퍼펙트하다. 요 정도 스택 쌓아놓으면 다음 턴에 뭐 나서스가 슈퍼 캐리 해줄 거거든요. 우리한테. 응. 저건 상관없어.
그분의 목소리가 들리는가? 그분의 으아!
좋아요. 나왔어. 아, 침묵도 나왔어. 침묵도 하나 하고. 오늘따라 명소가 이렇게 안 나올 줄 몰랐는데 솔직히. 어?
복수 2레벨. 당연히 복수 8레벨 가시겠죠.
이 어마무시한 적과 맞서보라옹!
간다, 나왔어.
난 시대를 초월한다.
일단 9딜. 아, 10딜이죠.
심판이 기다린다.
요거 때문에. 신성 때문에 10딜. 레벨 up!
삶과 죽음은 가차없이 얽혀있지.
오이! 신성 좋아요. <laughs> 이걸 신성이. 증오의 가시 괜찮고. 자, 한번 시연해봅시다. 뭐나오나. 오, 똑같은 걸로. 이거 다음 턴에 괜찮다.
저 멀리 그녀가 날 바라본다면 공격이다옹!
나서스 2마리 해가지고 다음 턴 바로 가면 되겠다. 어우, 두 개.
걸작이다옹!
인정.
이 어마무시한 적과 맞서보라옹!
끝인가요, 상대방? 아까 심어둔 게 몇 장이었죠? 처음 한 개 남았네. 어우. 저거까지는 뭐 크게 상관없고. 자, 우리 턴입니다. 생성된 걸로 필살기. 어?
모든 것은 정해졌다.
가버려! 킬가! <laughs> 주문보호막의 공포. 호? 아우, 좋다. 아우, 승리. 확실히 요즘 나서스 deck이 좋긴 좋네.
승리할 때마다 우린 더 현명해진다.
공포되니까. 아, 미치겠네. 저 사람밖에 없어요, 우리? 저 사람한테 사면판을 만나네요. 좋고. 이제 명소를 찾아봅시다. 헬리아의 창고 찾았고. 풀리는 거는 레전드로 풀렸는데, 상대방이 또 이거 명소를 부셔버리면 또 답 없어지는 건 똑같고. 자, 두 번째. 돌개가 앞으로. 상대방 드로우 두 장 하겠죠? 많이 싸우고 있네.
이기든 지든 돈은 받는다고.
자갈 케이크랑 용암 과일 가져왔어.
좋아요. 오. 높은 확률로 헬리아의 창고가 터집니다. 헬리아의 창고 빠잉? 그렇지.
손을 잡아도 되는지 물어볼래요.
자, 그럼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뭐 달려가야죠.
싸움 실력은 상관없어.
여기까지는 뭐 예상했으니까 이거 뭐 갖고.
도전은 환영이야. 링으로
근데 뭐 데미지를 그대로 받아주시겠다? 왜죠?
이거 재밌겠군.
어, 끝났다.
안녕, 바위곰 친구들.
자, 이제 나서스가 사실 뭐 살면 됩니다. 살면 되기 때문에 뭐 크게 그건 없는데 아지르까지 나왔어.
대신이 슈리마를 땅에 묻었고 희망이 되살렸다.
소멸. 저것이 문제죠. 사실 상대방의 소멸이 너무 많아.
슈리마는 몰락하지 않았다. 단지 내 귀환을 기다렸을 뿐.
솔직히 딴 걸 못하겠어.
생명이 있는 곳에 희망이 있습니다.
가르마.
저 멀리 그녀가 날 바라본다면.
시간이 되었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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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진호님.
이거 재밌겠군.
<laughs> 제테스님의 비극이라니.
영광스러운 희생이로군.
갈 때까지 간 건 아니에요, 님. 아직까지. 아직 희망적이야. 님, 아직 희망적이라고요. 그 정도면. 야, 제발 잡아줘. 제발 이거 잡아줘, 아지르. 상대방이 아지르를 잡아줬으면 좋겠네요. 안 잡아줘? 아, 님도 접었어요? 세상에. 상대방 분명히 광역기 있을 건데, 아, 알아서 쓸게. 아씨. 1댐 때문에 보수일 줄 몰랐다. 어허, 거부해요? 와.
멈추세요.
그렇지, 그렇지. 좋다. 한 대만 더. 다음 턴 괜찮아. 자, 필살기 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됐고요. 가자, 벌써. 아지르 왜 바로?
슈리마는 거리이자 하늘이고 과거이자 현재다.
어?
아하. 드디어 한 판 이길 수 있나? 상대방은 상대로 드디어 한 판 이길 수 있나? 어허. 그리고요. 세트!
싸움의 제왕에게 칼카를!
나쁘지 않아.
날 손봐주겠다고? 가서 불 붙었어.
우후!
명령이다.
결과!
일어나라.
야! 막을 수 있어 이거?
몸풀기에 딱 좋네.
가자! 이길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자, 5코스트로 할 수 있는 거 있어? 어? 잠깐만요. 뭐야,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드디어 이겼어! 아! 야, 씨. 아, 개빡셌다. 아. 와, 명소 다 박살나고 이기네.
우리의 과업을 우리가 이룬 것을 보아라.
와, 세 판 만에 이기네요. 카르마 deck 진짜, 와, 제대로 풀리니까 답 없어. 아, 어그로 deck이 요즘에 최고죠. 사미라 징크스. 나쁘지 않아요. 다 지우고 갑시다. 증오의 과시 괜찮고, 바이공 길잡이도 괜찮고, 영혼 수확도 괜찮고요. 자, 상대방이 최대한 오는 것들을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상대방 피즈 나오면 우리가 답이 없어. 피즈를 잡을 수 있는 게 없어.
다 함께 오늘 내일을 완성하자고.
교환합시다. 건너뛰기. 아지르나 이런 거 나오면 좋은데. 아니? 교환? 이걸 교환 안 한다고? 오, 상대방 뭐 하려고?
이름을 알릴 필요 있나? 인상으로 충분해.
넘어가. 패스. 굳이 뭐 저걸 잡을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오, 헬리오 액형 괜찮네.
배가 반짝 떴어, 잠꾸러기들아.
다들 비켜!
창고 내주고요.
무서워하잖아.
자, 항상 중요한 게 저것만 잡아주면 돼요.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을 거야.
이렇게 넘어가고, 자, 여기서 헬리아의 창고 한번 갑니다. 창고 이렇게.
소금과 바느질로 몸속의 피를 깨우리라.
이게 생각보다 또 후발이 별로야.
속이는 건 내 전문이지. 죽이는 것도 그렇고.
아, 우, 나서 나서스.
뒤통수 조심!
상대방 뭐 끌어당기는 거 안 해? 솔직히 그것도 볼 뻔했는데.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라.
다들 움직이자고!
자, 무조건 3이라부터 1빠따로 잡아야 돼요. 3이라고. 무조건 3이라부터입니다. 잡는 거에 항상 우선순위는 3이라요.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나서스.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이걸로 가면 되겠다. 이거는 좀 이따 가고 레벨업으로 가요.
모든 것은 정해졌다.
후! 나서스 레벨업. 빙.
삶과 죽음은 가차없이 얽혀있지.
촉. 야, 센거 상대방 나오시겠죠? 징크스 컷.
무엇이 느껴지나 수호자.
아하.
도둑들의 냄새가 풍기는군.
징크스 컷. 아, 저 deck 다 잘리면 희망 없습니다 이제. 오케이. 아우 좋아. 제대로 풀렸네. 들어오고 광역기. <laughs> 에이다. <laughs> 야, 진짜 제대로 풀렸다. 상대방 뭐 할 수 있는 거 없다 이제. 야, 좋아. 카메라까지 완벽하게 보내버렸고요.
승리할 때마다 우린 더 현명해진다.
이 deck이 요즘 왜 1tier인지 알겠네. 야, 아지르 넣어도 괜찮다.